안녕하세요 여러분, 빨간 머리로 돌아온 김아리입니다. 어떤가요? 빨간 머리는 하고 처음으로 영상으로 찍는 것 같은데 살짝 어색하고, 그리고 오늘 아니 어저께 마라탕을 먹고 자가지고 얼굴이 조금 부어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촬영을 하다 보면은 붓기가 조금씩 빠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봐요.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을 한번 하루 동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영상이냐면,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은 스위트숲에서 경제적 지원을 받아서 제작이 되는 영상이고요. 오늘은 제가 셀프 화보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랜만에 머리도 염색을 했겠다? 사진으로 한번 남겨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셀프 화보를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셀프 화보를 찍으려고 쇼핑을 했어요. 근데 쇼핑을 어떻게 했냐면 원피스 종류만 삼십만 원어치를 샀어요. 가을 신상 위주로. 그래서 한번 그것들을 입으면서 셀프 화보를 오늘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셀프 화보라고 해서 막 엄청나게 거대한 게 거대하게 크게 일을 벌리는 건 아니고 그냥 저희끼리, 저랑 제 친구들이 사진 찍으면서 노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일단은 온 옷들을 한번 뜯어보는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짠! 이런 니트? 이런 와인색의 니트를 샀는데요. 넥카라가 하트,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보이죠? 재질은 좀 그래도 부들부들하고 얇은? 겨울에 이거 단독으로 입기는 조금 얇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소매까지 퍼프 디자인으로 포인트가 있는 이런 티셔츠를 샀습니다. 색깔은 약간 꽃분홍색보다 살짝 탁한 색깔의 원피스고요. 요거는 특징이 이렇게 카라가 큰 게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 스트랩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조여서 입기도 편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진짜 자주 입는 스타일 옷 중에 하나여가지고 네, 무난무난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요 베이지 색깔을 같이 샀습니다. 이 베이지 색깔은 살짝 어두운 톤의 베이지색이어서 차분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고요. 이런 색감이 독특한 가디건을 샀는데요. 두꺼워가지고 겨울에도 진짜 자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그냥 청바지 아무거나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상의 자체가 포인트가 될 것 같은 가디건입니다. 지금까지 뜯었던 택배들 중에 이 가디건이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무난한 하얀색 베이지 색깔의 가디건을 샀습니다. 원래는 색깔은 어떤 걸로 살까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페이지에 나와 있는 색깔 중에 빨간 색깔 가디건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요즘에 빨간 색깔이 조금 꽂혀 있어가지고. 근데 빨간 색깔 살까 생각했는데 머리를 빨간 색깔로 하니까 빨간 색깔 가디건까지 사는 거는 조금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이 색깔을 샀습니다.
짜잔! 여러분, 저는 옷을 갈아입었고요. 언박싱했던 검정색 원피스로 갈아입었습니다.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아직 빨간 머리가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아까 언박싱했던 것들을 이렇게 다 쌌습니다. 캐리어에 넣으니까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캐리어나 꽉 찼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촬영 소품들, 카메라나 헤어핀 이런 것들을 쌌습니다. 거창하게 하는 촬영이 아니어가지고 금방 끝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챙겼습니다. 전 그럼 이제 진짜 촬영하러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숙소 겸 촬영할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고요. 한번 룸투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전경은 이렇게 입구에서 들어오면 이렇게 보이고요. 이쪽에는 깨끗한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는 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주방 같은 곳이 있고, 저는 이거는 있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방이 하나가 있어요. 엄청 예쁘게 꾸며졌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게 그냥 뚫려있는 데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공간이 따로 있는 곳이었더라고요. 이렇게 거울도 있고요. 여기도 제가 보이죠? <laughs> 여기서 촬영하면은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딱 촬영하기 적당한 곳인 것 같아요. 짠! 이렇게 큰 창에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방 자체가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꾸며져가지고 진짜 촬영하기 딱 좋고, 무엇보다 햇빛이 이렇게 쫙 들어가지고 햇빛에서 촬영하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여기로 올라갑니다. 짠! 이렇게 복층. 복층 이거 뭐지? 이게 뭐지? 아, 침대. 침대가 있습니다. 아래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깨끗하죠? 아, 제가 조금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먼저 룸투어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햇빛이 진짜 좋거든요. 어, 눈부셔. 어. 날씨 진짜 대박이죠? 하늘이 미쳤어요. 조금 늦게 온다고 해가지고 저 혼자 뭘 할 거냐면 빵을 먹을 거예요. <laughs> 빵 먹으려고 빵을 사왔답니다. 음료랑 빵이랑 이렇게 사왔는데 같이 나눠 먹으려고 좀 넉넉하게 사가지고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화보 촬영보다는 살짝 재밌게 노는 그게 커가지고, 오랜만에 만나서 노는 그게 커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화보 촬영은 그냥 놀면서 사진 몇 장 찍는 정도일 것 같아요. 이거 뭔 빵인지 아시죠? 초코 찹쌀빵인가 아마 그럴 건데 이거 쫀득쫀득하고 맛있습니다. 음, 이거야.
물고기 같아. 후면은 안 되는 거야?
네. 혹시 내 영상 봤어?
영상 노트?
<laughs> 음, 음, 맛있다. 근데 딱 혼자 살기 좋지 않아?
응. 언니 옛날 집 같아.
음.
맛있다.
그니까.
아니, 뭐야?
꿀. 촬영을 도와주실 고모양입니다. 고모양은 벌써 스물한 살이고요.
언니는?
뭐? 아니, 아니 나이가 중요해? 어차피 너 나 아름이라 부르잖아.
응. 머리도 많이 길었네.
그치?
머리 이마했는데.
그거, 그거 있던데. 요즘에 육십 개 치킨에서 짜장치킨 나왔던데?
짜장?
짜파, 짜파치킨? 이거?
어.
이거 좀 아닌 것 같지 않아?
왜? 짜파치킨 맛있을 것 같은데?
그만 탄 것 같아.
짠! 저희는 일단 제품 인서트를 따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감성이 아직 부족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잘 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
어, 약간 어 그런 느낌. 어. 저희는 인서트를 열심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찬소리 싹 빼. 이 옷들을 다 입고 찍진 않을 거고 한 두세 벌? 아니면 더 적을 수도 있고 아무튼 그 정도를 입고 찍을 예정입니다. 이 모든 옷을 다 입고 찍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육십 개 치킨에 짜파치킨을 지금 먹고 싶은데
안 돼. 그냥 후라이드 치킨이랑 짜장면을 시켜 먹어.
인정.
응.
뭐가 인정이야?
그냥 짜장 소스만 뭐.
응, 치워, 너.
어, 치워.
어때?
뭔가 내가 구도 좀 잘 잡으면 더 예쁠 것 같아.
좋아요. 사진 찍으면서 놀기.
베이지가 좀 더 예쁜 것 같아.
그래요? 베이지가 더 잘 어울리죠?
요거 쳐다보는 방금 그 자세 그대로 해봐. 얼굴 좀 예쁘게 나왔는데? 방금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 있잖아.
이렇게?
어, 기다려봐. 응, 어, 그, 어, 딱 좋아. 하나, 둘.
달도 떴어요.
재밌네요. 다른 사람들 맨날 어색해해서 찍어주기 재미없는데 넌 너무 당당해서 <laughs> 당당해서 좋아, 엄마.
아, 언니 그거 알아? 우리 그때 갔던 하늘공원 요번에 폐쇄된대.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약간.
하늘공원 또 갈라 그랬는데.
저희는 촬영을 다 하고 메뉴를 고르고 있습니다.